네, 안녕하세요. 로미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뉴스킨의 색조 제품인 뉴컬러 제품에 대해서 좀 재미있는 실험으로, 어, 차별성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이 실험을 보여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퀴즈를 한번 내볼게요. 여러분 혹시 피부가 좋아지고 싶을 때, 어, 내가 지금 쓰고 있는 화장품들 중에서 뭐부터 가장 신경 써서 바꾸는 게 피부가 좋아질까요? 어, 제가 한번 보기를 드려볼게요. 일 번 클렌징 제품, 이 번 스킨케어 제품, 삼 번 메이크업 제품. 이 중에서 뭐부터 바꿔야 내 피부가 빠르게 좋아질 수 있을까요? 다들 고르셨나요? <laughs> 네, 정답은 삼 번 메이크업 제품입니다. 대부분이 클렌징이랑 스킨케어부터 신경을 써야 피부가 빨리 좋아진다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사실 우리 피부에 가장 치명적인 제품은 메이크업 제품이에요. 그래서 피부가 좋아지고 싶으신 분들은 메이크업 제품부터 신경 써서 바꿔주시는 게, 어, 피부가 좋아지는 아주 첫 단추랍니다. 따라서 메이크업 제품을 어떤 걸 쓰는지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랍니다. 어, 그래서 제가 오늘, 어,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은요, 뉴스킨에서 나오는 뉴컬러라고 하는 색조 제품들이에요. 네, 뭐 선크림부터 파운데이션, 쿠션, 뭐 아이섀도우, 립 등등, 어, 전반적인 메이크업 제품이 뉴스킨에서도 다 나오고 있답니다. 네, 뉴컬러에는요, 미네랄 오일과 탈크 성분이 일절 들어가지 않습니다. 어, 대신에 알로에베라라고 하는 그 알로에 속살 성분인 수분 덩어리가 베이스로 들어가게 돼요. 따라서 내가 사용하고 있는 수분크림의 베이스와 내가 사용하는 뉴컬러의 색조 제품의 베이스가 수분 베이스로 똑같은 거죠. 네, 그렇다 보니 우리 모공을 전혀 막지 않고 건강한 제품으로 메이크업까지 끝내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이게 뉴스킨의, 어, 사실 스킨케어부터 메이크업 제품까지 다 약산성으로, 그리고 알로에베라 수분 베이스로 나오다 보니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 네, 그럼 제가 지금부터 좀 재미있는 뉴컬러 실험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보시면 저 메이크업이 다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지금 선크림에, 어, 쿠션, 그리고 살짝 컨실러까지 발라준 상태인데요. 이 위에다가 제가 한번 뉴스킨의 뉴컬러 제품들을 덧발라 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뉴스킨의 선크림이에요. 제가 지금 쿠션 팩트가 컨실러까지 다 발라져 있는 상태에서 이 선크림을 한번 더 위에 덧바르고요. 그 다음은 뉴스킨의 립스틱. 네, 이 립스틱을 이렇게 발라줘 볼게요. 그리고 대망의 마스카라. 이것도 뉴컬러 제품입니다. 마스카라까지 한번 덧발라 볼게요. 네, 지금 이게 뭐 하는 건가 싶죠? <laughs> 지금 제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봐보세요. 얘네를 한 번에 섞어 볼게요. 지금 쿠션, 그리고 선크림, 립스틱, 마스카라까지 제가 다시 지금 볼에다가 부비는 거거든요. 지금 여러분들이 기존에 사용하고 계신 이 네 가지 제품을 한 번에 섞었을 때, 어, 어떻게 변할지를 한번 상상하면서 봐보세요. 벌써 이렇게 다 스며들어 버렸네요. 어때요? 똑같죠, 양쪽이. 여러분들 메이크업 한 상태에서 이렇게 위에다가 선크림이랑 립스틱이랑 마스카라를 섞는다는 게 상상이 되시나요? 네, 아마 화장하시는 여성분들은 이거 보시면 헉 하실 거예요. <laughs> 제가 앞에서 말한 대로 다 수분 베이스에 정말 좋은 성분으로 착한 성분들로만 메이크업 제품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네, 가능한 실험입니다. 어, 따라서 여러분 진짜 피부를 생각하신다면, 그리고 나는 메이크업에 정말 신경, 메이크업을 매일같이 하는데 사실 메이크업 제품 때문에 피부가 많이 막히고 모공도 커지고 또 클렌징에도 굉장히 신경을 자주 써야 한다 하는 그런 분들 있으시죠. 꼭 뉴컬러 제품으로 한번 바꿔보세요. 뉴컬러 제품은 이렇게 제가 마스카라까지 하고 풀 메이크업을 했어도 약산성 세안제 하나만 사용을 해도요, 싹 깨끗하게 클렌징이 된답니다. 그러니까 뉴컬러 제품 사용하시면서 네, 평소에 메이크업 하실 때도 계속 피부 관리 하시고 피부 보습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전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다들 뉴컬러 쓰세요.